자, 익힘 3번. 자, 전개하는데 이거 전개하면 항이 9개 나오지? 알겠지? 그것도 동양계 계산하면 귀찮으니까 일단은 여기 보니까 똑같은 게 보여. 알겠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아이를 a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치환을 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치환된 상태에서 얘는 a 플러스 1과 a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앞에 것 같고 뒤에 것 다르니까 합곱 공식. 알겠지? A제곱 합이 오죠? 마이너스 4a가 곱은 어떻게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 뭐 알면 돼? A제곱 알면 되네. 알겠죠? 얘 제곱하면 x의 앞에 거 4제곱, 뒤에 거 제곱. 알겠지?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4x의 제곱이 될 거고, 앞뒤 곱한 거에 2배니까 마이너스 4x의 세제곱이 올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가 있지 않니? 그럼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8x가 될 거야. 알겠지? 그러면 x의 4제곱은 얘밖에 없을 거고, 세제곱도 얘밖에 없을 거고, 얘는 없어지겠네. 그리고 1차항은 8x 나올 거고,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5 이렇게 적어주면, 알겠지? 끝이야. 자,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 알겠지? 여기 연장선인데 요걸 치환했잖아. 알겠지? 치환했다는 얘기는 여기는 요 값이 같기 때문에 치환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합구 공식을 하면 합이 같은 거잖아. 그래서 합이 같은 걸 찾아야 돼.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5, 얘랑 더하면 5. 알겠지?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알겠지? 5x 플러스 4가 될 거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5x가 되고 2, 3은 6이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라는 아이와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라는 애로, 알겠죠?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 알겠지? 다 전개를 또 하긴 싫으니까 얘를 일부러 어떻게 똑같이 만든 거야. 합이 똑같게끔. 그래서 얘를 a로 치환을 하게 되면, 알겠지? 자, a 플러스 6이 될 거고 a 플러스 얼마? 4가 될 거고, 그러면 a 제곱에, 알겠지? 플러스 합이 얼마가 10이 되죠. 6, 4, 10 더하면 10. 그 다음에 곱하면 24가 될 거야. 됐지? 그래서 a 제곱은 얘를 제곱하면 되잖아. 앞에 거의 제곱, 알겠지? 뒤에 거 제곱하면 25x의 제곱이 될 거고, 앞뒤 곱하면 5x의 세제곱인데 2배 해주니까 10x의 세제곱. 됐지? 그 다음에 10a를 필요해. 알겠지? 10a가. 알겠지? 10a 필요하면 여기다가 10을 곱해주면 되잖아. 알겠지? 플러스입니다. 자, 10, 알겠죠? x의 제곱이고 플러스 10을 곱하니까 50x가 될 거야. 됐지?
그리고 난 뒤에 얘를 더하면, 알겠지? X의 4제곱 플러스 10x의 세제곱 플러스 35x의 제곱에 플러스 50x에 이제 상수항 남았잖아. 요거 24 플러스 24 이렇게 적으면 얘가 끝이야. 자, 10번. 자, 여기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 다르지? 알겠니? 그런데 봐봐. 얘하고 얘하고 같잖아. 됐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라는 애를 a로 치환을 해. 됐지? 그래도 상관없잖아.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냐면, 자, a 플러스 x가 될 거고, 여기는 a 마이너스 x가 될 거야. 그랬더니 합차가 됐네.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빼기죠. 빼기 x의 제곱. 얘만 구하면 돼. 그렇지? 그래서, 알겠지? 자, a 제곱이 얘의 제곱이니까 x의 4제곱, 알겠지? 마이너스, 알겠지? 앞뒤 곱한 거에, 알겠지? 2배, 마이너스 4x의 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플러스 4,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거고, x의 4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얼마? 4. 알겠지? 얘가 답이 되겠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 치환을 하는데 합이 같게끔, 알겠죠? 그래서, 알겠지? 0이고, 알겠지? 뭐지? 이렇게 하면 2가 될 거고, 2, 2 안 되고 1이고, 요거 1, 요거 더하면 1, 알겠지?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겠네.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합이 x고 마이너스 2, 얘는 x의 제곱이고 플러스 x가 되고 마이너스 6이죠. 됐나요? 자, 이렇게 곱해질 거잖아. 얘를 치환하자고, 알겠지? 자, a를 x의 제곱 플러스 x라고, 알겠지? 그러면 a 마이너스 2에다가 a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합차잖아, 합곱이죠. 알겠지? A 제곱 합이 마이너스 8a 곱이 플러스 12가 될 거고, 그러면 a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자, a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하면 x의 4제곱, 앞뒤 곱한 거에 2배 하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여기에 x의 제곱, 뒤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a를 구하면 되죠. 마이너스 8x의 제곱 마이너스 8x 됐죠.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어떻게 플러스 12 있으니까 플러스 12 이렇게 적어줘 버리지 뭐. 자, 이렇게 다 더합시다. 그랬더니 x의 4제곱, 알지? 3차항은 얘밖에 없으니까 2x의 세제곱, 2차항은 얘와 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7x의 제곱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얼마? 12 됐어요. 얘가 우리가 원하는 2번 답이야.
자, 11번이야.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오, 뭐야? 이렇게 복잡해 보이네. 알겠지? 자, 일단은 우리가, 자, 봐도 어떻게 해서, A 더하기 B가 보여. 아, 힘들어. 이거 찾기는. 자, 일단은 해볼게. 자, 여기 2로 묶으면, 2로 묶으면, 알겠지? 2로 묶으면, 야, 2로 묶었으니까 2를 빼야지. 2를 빼고 A 더하기 B, 알겠지? 마이너스 5, 요렇게 될 거고, 알지? 뒤에는, 자, 4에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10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25 이런 거 아니야? 얘가 75야. 됐어요? 맞니? 그러면 A 더하기 B를 그냥 우리는 X로 어떻게 해서 치환해 보자. 알겠지? 그러면 2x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알겠지? 여기는 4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5 이렇게 되겠지. 맞나? 얘는 2x의 제곱이 되고, 얘는 5의 제곱이 되고, 얘 안에 거 곱했더니 얘가 됐어. 알겠지? 그리고 2x고 이거 반대 보고, 오, 그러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5의 세제곱이야. 됐지? 이게 얼마? 75란 얘기잖아. 그러면 2x의 세제곱은, 알겠지? 얘가 플러스 125가 될 거니까 얼마가 돼? 190, 100, 200이 되겠네. 알지? 200. 이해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8x의 세제곱이 200이 될 거고, 알겠죠? 그러면 8, 2, 16, 8이니까 8, 2, 4, 2, 16, 4, 5, 20. X의 세제곱은 넘어가면 50 하면 25가 되는 거 아니야? 알겠지? 그래서 A 더하기 B의, 알겠지? 세제곱이 바로 X가 이거니까, 알겠죠? 얘가 5고 25고 얘가 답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돼. 자, 12번이야. 자, 여기 이렇게 나와 있거든. 알겠지? 이 삼각형 어떤 삼각형인지 확인해 줘 라는 얘기잖아. 일단은 전개를 해. 알겠지? 딱 봤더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거든. 그러니까 얘끼리 부호 같아. 얘들은 부호가 다르고 같고, 알겠지? 얘는 부호가 다르고 부호 같고. 그래서 치환할 수 있는 거는 얘밖에 없거든. 그러면 a 더하기 b라는 아이를 x로 치환하자. 그러면 x-c가 되고 x 플러스 c가 돼.
됐지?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2ab가 될 거고, 그러면 x의 제곱은 공식이니까 알겠죠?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앞뒤 곱한 거에 2배 더하기 b제곱이죠? 그럼 여기다 적어볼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2ab야. 됐지? 자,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거 있으면 없어지고 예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더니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c제곱. 아, 얘는 피타고라스잖아. 가장 긴 변이 어떻게 해서 c가 돼. 알지? C를 빗변으로 가지는 직각삼각형이야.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 돼.